안녕하세요. 삼월 십육일 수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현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쯔위 의상 논란. 그룹 트와이스의 멤버 쯔위가 이번에는 의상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영미권에서 매춘부를 뜻하는 은어가 쓰인 무대 의상을 입었기 때문인데요. 방송 후 에스엔에스와 국내외 커뮤니티에서는 해당 프로그램이 십 대들이 즐겨보는 방송일 뿐만 아니라 외설적인 문구가 적힌 티셔츠는 열일곱 소녀가 입기에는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중국 매체들도 쯔위의 의상 논란을 보도하며 기생, 기녀 등의 표현으로 매춘부를 의미하는 그림을 전하면서 이런 옷은 쯔위에게 입게 해서는 안 될 실수였다고 비판했습니다. 결국 쯔위 소속사 JYP 엔터테인먼트 측은 쯔위의 의상을 세심하게 확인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공식 사과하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네요. 알파고 명예 구단, 테레사수녀 성인, 아마존 특허 출원. 돈을 지불하려는 고객이 본인 얼굴을 셀프 카메라로 찍으면 지불이 승인되는 기술의 특허를 미국의 전자거래 업체 아마존이 출원했습니다. 지난해 아마존은 귀로 스마트폰 잠금 해제를 하는 기술을 개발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이번에 특허를 출원한 이 기술은 고객이 암호를 넣거나 지문을 입력하는 대신 전화기를 들어서 셀카를 찍는 것으로 지불을 승인하게 되는데요. 다만 남의 사진을 가지고 지불 시스템을 속이는 것을 막기 위해 미소를 짓거나 눈을 깜빡이거나 고개를 기울이는 등의 행동을 하도록 시스템이 요구할 수 있다네요. 하지만 이 기술이 실제로 아마존의 서비스나 제품에 채택될 것인지 여부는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다른 업체들도 얼굴 인식을 활용한 지불 기술을 개발 중인데요. 중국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은 작년 삼월에 유사한 기술을 시연했고, 마스터카드는 앞으로 몇 달 내로 미국과 유럽 등의 얼굴 인식 또는 지문 인식에 기반한 지불 인증 시스템을 내놓을 것이라고 지난달 발표했네요. 탄산수 치아 부식, 식약처 체온계, 유영 금메달, 정부 태극문양. 정부 전 부처에 걸쳐 공통으로 적용되는 통일된 대한민국 정부 상징 디자인이 사상 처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정부의 기존 상징인 무궁화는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무려 육십칠 년 만에 교체되는 겁니다.
이번 문양 교체는 정부기 사용 규정에도 불구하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부처별 개별 상징을 사용함에 따라 정부 조직 개편 때마다 부처 상징 교체로 예산과 행정이 낭비되어 왔고 각 부처 상징에 대한 국민 인지도도 매우 낮고 일관성이 없다는 지적에 따라 추진해온 과제입니다. 이 새로운 정부 상징은 태극기의 청, 홍, 백, 삼색 조합과 여백의 미를 살린 담백한 표현으로 대한민국다움을 극대화하고 있는데요. 문양의 열린 조형성은 국민과 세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진취적인 대한민국 정부를 표현하고 있고요. 새로운 정부 상징 글꼴은 훈민정음 창제기의 글꼴을 현대적 감각에 맞춰 태극과의 자연스러운 조화를 구현함으로써 정부 상징의 권위를 뒷받침했다는 설명입니다. 새로운 정부 상징은 부처별 매뉴얼 정비, 내부 절차 등 제반 여건을 갖춰 오는 오월부터 쉰한 개 중앙부처 및 정부 산하기관 칠백 곳에 통합 적용될 예정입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저는 내일 다시 여러분이 놓친 검색어들을 모아 모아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